오늘은 제 전시가 제가 꾸민 방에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나중에 다 봐야죠.
음.
그때 많은 것 같아.
수연이 이런 모습이 나네.
응.
잘했지.
다리 길게? <laughs>
아까 배웠는데 까먹었어.
발은 이렇게 쑥 하고, 야, 너 어색하게 이렇게 하고 머리는 이렇게 뒤로.
카메라를 어떻게 하라고.
저는 제 물 주러 왔어요. 꽃. 어, 이번 전시는 약간 제가 칠월에 서울에서 개인전에 초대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정말 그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막 편하게 얼굴 뵙고 싶다고도 못했고, 여기 공간도 협조해서 상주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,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 때문에 그거를 접하시는 분들의 그런 걱정의 수준이 다 달라서 편하게 오시지 못했는데 칠월에는 많은 분들 보고 싶어요. 그래서 음, 재밌는 것 이야기 많이 하고 저의 그림 이야기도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. 빗소리 들으니까 좋다. 근데 저기도 다 예전에 있었던 거 그대로 해서 갤러리예요. 저기도. 여기 예술공간 봄에 같이 있는 갤러리. 여기 마을 되게 특색 있어요. 영상에 많이 담아놔야지. 네. 이렇게 막 보고 있었다? 아, 어, 봤어. 나를 수연아? 이렇게 부른 거 보니까 분명 내 지인이잖아. 되게 나중에 다 읽어보려고. 응.